존경하는 70만 천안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비례대표 이상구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장애인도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휠체어 탑승이 가능한 장애인 대형버스 도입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2005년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 제정으로 포괄적인 교통약자 정책의 토대를 마련하였고, 최근에 개정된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법 제2조 제8호를 보시면 특별교통수단이란 이동에 심한 불편을 느끼는 교통약자의 이동을 지원하기 위하여 휠체어 탑승 설비를 장착한 차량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는 법안을 바탕으로 각 지자체는 조례를 만들어 휠체어 탑승 설비를 장착한 버스를 운영 중입니다. 장애인 대형버스 관련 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나에게 서울이란?
우리의 서울을 보여줄게.
너의 서울을 보여줘.
나에게 서울은 무대입니다.
서울은 나에게 힐링이죠.
서울은 즐거움입니다. 나의 서울, 당신의 서울, 모두의 서울.
서울관광재단에서 운영하는 서울시 다누림 버스입니다. 휠체어 8석과 일반 좌석 21석을 탑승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서울시설공단에서 운영하는 서울시 장애인 버스입니다. 휠체어 8석과 일반 좌석 21석을 탑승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 휠체어 이용 가능 대형 버스를 도입하고 있는 지자체는 서울시, 부산시, 경기도, 성남시, 당진시, 대덕구 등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시는 어떻습니까? 천안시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가 있지만 장애인의 이동 편의 증진을 위한 노력은 예산 부족과 비장애인들의 관심과 협조 부족 등의 이유로 실질적 효과는 미흡한 실정입니다. 천안시 휠체어 장애수는 500명 이상이며 장애인 이동권이 해결되지 않으면 휠체어 탄 장애인이 사회의 일원으로 사회활동 및 문화활동 등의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는 현실을 직시하고 장애인의 효과적이고 실질적인 이동 편의 개선을 위해서 장애인 전용 대형버스 도입과 활용 방안 모색이 필요합니다. 장애인 단체 휠체어 수용 가능 차량 현황을 보시면 전동 휠체어 3석을 수용할 수 있는 차량 2대, 전동 휠체어 2석을 수용할 수 있는 차량 2대,